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이십일 방송.
안녕하세요. 저는 미스트롯 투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김태연입니다. 김영자 진짜 장아님, 사모님께서 많이 편찮으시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예, 사모님이, 예, 사모님께서 회복하시는 동안 제 노래를 들으시고 힐링하고 즐거우셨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사모님, 정말 저는 사모님께서 제 노래 들으면서 힐링하셨다는 게 저는 너무 행복해요. 사모님, 제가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사모님 건강하시고 힘내세요. 화이팅!
아, 신동이네요. 가히 신동입니다. 아, 잔잔한 감동이 가슴에 퍼져오는데 어찌 저만 느낌이겠습니까? 여러분 크게 박수해 주시고, 오늘 정읍, 정읍 출신이신 우리 에, 김일선 장로님 회장님이신데 에, 정읍이래요. 그러니까 마치 우리 삼일운동을 유엔과 유네스코에 등재시키는 재단에 저는 이사장으로 심부름하고 있고, 우리 예, 김 회장님이 또 거기 후원 회장이세요. 그래서 오늘 축사를 하러 오셨는데, 에, 이번에 이십육일 날, 내일 모레 이십육일 날 서울 국회에서 어, 일본의 하토야마 수상이 일본의 아베가 못된 짓 하니까 일본 수상 한 분이 우리 일본은 한국에 대해서 무릎을 꿇고 사죄하고 위안부 할머니 끌어간 거 됐다, 그만하라 할 때까지 우리는 용서를 빌어야 된다. 바로 그 하토야마 수상을 한국 국회에 초청을 해서 국제평화대상을 저희들이 수상하는데 일부 시상식, 이부 기념식, 예, 음악회가 있습니다. 예, 준비위원장이신데 우리 김 회장님이, 김 회장님, 우리 김태연 양을 그날 엠비씨하고 같이 하는 그 행사에 특별하게 초청하면 어떻겠습니까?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회장님 고향이 정읍이니까 또 사가 끼어가지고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우리 김태연 양을 또 에, 그날 시월 이십육일 날 오후 다섯 시 시월 마지막 토요일 밤 그 뜻깊은 자리에 초청하겠습니다. 준비위원장님이 예사했으니까 이사장님 소원.